Tim Hughes, Here With Me 들으셨죠? 자, 여러분의 사연으로 돌아갑니다. 네. 어서들 오십시오. 삼공칠사 님 안녕하세요. 나니아 옷장 공연 잘 가, 다녀왔어요. 어, 너무 좋아서 눈물 펑펑 나더라고요. 고맙습니다. 하셨네요. 어, 음감에 다녀오셨군요. 음감에. 음. 어, 좋았나 보죠? 네. 가끔 저희 캠프 통해서 공연 소개도 해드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에, 초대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을 또 넘어서 겨울 이 계절에 공연 하나 정도 보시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좋은 공연 안내 많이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초대가 아니더라도 티켓 사셔서라도 한번 다녀오시죠. 참 좋은 시간 되실 겁니다. 자, 그 다음 마라나타님 안녕하세요. 중삼 학생입니다. 지금 CCM camp 들으면서 편하게 소설책 읽고 있어요. 톨스토이의 죄와 벌이라는 책인데 알고 계시는지요? 책 읽느라 잠이 오지 않네요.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신청해도 되려는지요? 하셨는데. 아, 톨스토이의 죄와 벌. 네. 안다 얘기하기는 쉽지 않은데 읽긴 했어요. 네. 유명한 소설이잖아요. 가만있어 봐. 죄와 벌이 톨스토이인가? 아닌 것 같은데? 도스토옙스키 아닌가? 저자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? 네. 갑자기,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내가 헷갈리긴 하는데 죄와 벌은 그쪽이 맞을 거예요. 네. 저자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. 죄와 벌은 도스토옙스키입니다. 아, 발음이 좀 어렵죠. 도스토옙스키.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중삼 학생 고마워요. 잘 들어줘서. 에... 김연자, 김연자님 안녕하세요. 목사님, 전 요즘 스테디셀러인 성경책과 이혜인님의 필 때도 질 때도 동백꽃처럼 읽고 있어요. 머리맡에 라디오 한웅재 CCM camp forever 하셨네요. 어, 성경책하고 시, 시집 읽고 계시는구나. 시집도 참 좋죠. 예. 댁에 시집 좀 있으세요? 네.
아, 시집 좋죠. 근데 시집은 이렇게 자꾸 서점 가서 그 실제 돈을 주고 사기가 좀 꺼려지는 부분도 있고 요즘은 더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은 실용서적들이 워낙 이렇게 표현하자면 서점마다 판을 쳐서, 네, 사실.